고기는 좀 이상 나옵니다. 가까이 가보면 아주 부드럽고 좀 전부다면 톡톡이는 오늘 또 어김없이 짬낚을 왔습니다. 세팅은 어제와 똑같이 알스로드 한 대, 전동릴 한 대를 설치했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빙어 물낚시와 빙판낚시 모두를 제공해주고 있는 드래곤 캐슬 왔습니다. 자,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톡톡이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렇게 구더기를 딱 달아가 오시면 좋습니다. 이걸 빼서 덕이를 바로 다시면 되잖아. 오늘은 우리 사랑스러운 덕이한테 붙어라. 덕이야, 내려가면 사장사장사장 꼬리를 막 사장사장사장 흔들어라. 빙어를 유혹하다 하면 막 꼬리를 흔들어. 꼬리를 사장사장사장 흔들어줘라. 알았지? 덕이 화이팅. 덕이한테 꼬리를 막 사장사장사장 흔들어가 유혹하라 하고 채비를 내립니다. 딱 내렸습니다. 수심 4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바닥에 찍으면 살짝 누르고 놔두세요. 기다리세요. 20분 기다리는데 입질이 없네. 그러면 또 마약 들어간다. 한 숟가락씩만 줄게요. 야들아, 입질 좀 해라. 입질이 없이 심심하네. 4개 볼까요? 전동릴이 먼저 올까요? 알스로드가 먼저 올까요? 어느 것이 먼저 올까요? 전동릴 지금 있습니다. 히트 릴링합니다. 전동릴이 먼저 온다 그랬죠? 이야, 톡톡이 완전 점쟁이네. 전동릴이 먼저 왔습니다. 릴링. 저 보이죠? 카메라 앞에 갔다. 이야, 이거는 극과 극이네. 아주 작은 고기, 아주 큰 고기 두 그리 했습니다. 그래도 두 그리. 덕이는 역핀에 보시면 홈이 있잖아요. 홈에 바늘을 대고 슬쩍 당겨주면 이렇게 안 대고 있지를 않은데 홈에 바늘을 대고 쓱 당겨주세요. 이렇게 쓱 당겨주세요. 이러면 탁 달립니다. 이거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제가 항상 하는 말, 이 고패질은 필수입니다. 전동릴 고패질 해주고 알스로드 고패질 해주고. 참 이게 중노동 같죠? 이 중노동 같은데 이게 왜 이리 재밌지? 재밌으니까 톡톡이가 매일 올라오지. 딱, 딱 두면 입질입니다. 전동릴을 바닥에 두지 마세요. 살짝 들고 들고 바닥에 놓고 들고 바닥에 놓고 요런 아주 부드러운 고패질을 해주세요. 그러면 티타늄 솔리드 타닥 이렇게 뜹니다. 그때 챔질 딱. 챔질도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빙어 입 떨어질라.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하자면 빙어가 덕이와 입맞춤을 하는 순간 탁 챔질한다. 이렇게 표현할까? 이렇게 이렇게 입맞춤하지 탁. 자, 릴링합니다. 정말 작은 고기입니다. 정말 작은 고기. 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빙어야, 니 방금 입맞춤 했니 안 했니? 빙어야, 니 방금 덕이하고 입맞춤 했나 안 했나? 이 고기는 얼마나 적은지 빙어털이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쏙 빙어털이도 안 걸리는 사이즈입니다. 이야, 정말 적죠? 요렇게 작은 빙어도 있습니다. 이야, 정말 적다. 정말 적어. 히트 릴링. 손대면 톡 욱하고 터질 것만 같은 빙어. 톡톡이 항상 이 노래 부르면 고기 잘 잡는 날이다.
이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 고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작은 고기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모른다. 이런 것도 잡는 톡톡이는 마 이 프로다 프로. 아니다, 빙신이다 빙신. 톡톡이가 막 말로 할 표현이 안 되죠. 정상적인 이 고기랑 이 조그마한 고기랑 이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 조그마한 고기 이런 거를 제가 잡아낸다고 해요. 그래서 프로입니다, 프로. 일단 또 히트다. 한 번 더 부르자. 손대면 벅벅하고 터질 것만 같은 빙어. 이거는 그냥 어야 된다. 이 정상적인 빙어가 조그마한 기가. 야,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원래 드래곤 캐슬에는 고기가 이게 정상입니다. 정상. 이때까지 잡은 건 아주 작은 고기. 이게 정상입니다. 드래곤 캐슬 사이즈 큽니다. 이 빙어 낚시는 또 빙어협회가 생겨야 프로가 생기나. 빙어 낚시도 이 프로가 있으면 톡톡이 막 프로 시험 한번 쳐볼 낀데 요런 조그마한 고기도 다 잡아야 되는데, 흔히들 빙신이라 그러는데 이 빙신이라 하면 좀 이상하다 듣기가. 우리 경상도 말로 빙신이라 하면 진짜 병신이라 병신들 보고 하는 이야기인데 빙신은 막 듣기 싫다. 톡톡이님이 릴링하면서 부르는 노래 돌리고 돌리고는 왜 안 옵니까? 아이고, 이 양반아, 이게 아이스로드에 막 고기가 잡혀야 막 돌리고 돌리고 하지. 기다려보세요. 좀 있으면 합니다. 이 아이스로드는 생긴 거는 막 멀쩡하게 막 이쁘게 생겼는데 야는 뭐 얼굴값 못하네. 아이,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대요. 아까 어떤 분이 막 톡톡이님 돌리고 돌리고 안 합니까? 안 카드나 한번 잡아라. 노래 한번 하고 가자. 드디어 히트 됐네. 돌리고 돌리고. 야, 이 노래 마지막으로 해야 겠다. 돌리고 합니다. 돌리고. 큰 고기가 작은 고기야 보자. 그래도 야는 한수 하네. 로드야, 네 인물값 했다 이제. 됐다. 너무 춥네. 바람 터졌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빙판 위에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톡톡이 추워 얼어 죽겠다. 빨리 집에 가자. 집에 가자. 톡톡이님 또 왜요? 톡톡이님이 막 고기를 잘 잡은 거는 막 프로라고 인정할게요. 그런데 있잖아요. 뭐? 노래는 참 엄칩니다. 아, 노래는 제가 엄치라고 미리 얘기했잖아요. 근데 있잖아요. 우리 아가 당근마켓에 중고 노래방 기기 하나 사주면 연습 많이 해가 다시 해볼게요. 그때 한번 들어보이세요. 오늘 또 톡톡이 영상 봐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말 한마디 안 하고 고기만 묵묵하게 많이 잡는 영상 한번 찍겠습니다. 톡톡이는 예, 참 검소합니다. 요거 채비 3,500원짜리 안 감아가요. 요거 다 감아가 또 쓸 겁니다. 요거만 대대로 쓸 겁니다. 요래 감아가지고.